네.
하세요.
해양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빙하가
녹고 있어요. 여러분, 녹아버린 아이스크림을 냉장고에 다시 얼리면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음, 녹아요.
몰라요.
원래대로 돌아와요.
맛없어져요.
아이스크림이 예전처럼 돌아가겠죠? 하지만 아이스크림의 모양과 상태는 심하게 다르게 변했거나 아, 어, 아이스크림과 같이 빙하도 지구온난화 때문에 녹고 얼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북극곰과 펭귄들은 털을 잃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수면 상승과 섬이 침몰하고 있습니다. <laughs> 원인은 화석연료 과다 사용입니다. 바다 오염이 심해지고 있어요.
우리가 사용한 일회용품 쓰레기와 공장에서 흘러온 폐수가 지금 바다를 계속 오염시키고 쓰레기 섬이 만들어지면서 커지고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들 중에서 50% 이상을 차지하는 플라스틱은 100년 이상이 지나도 썩지 않고 페트병은 450년이나 걸립니다.
원인은 일회용품 과다 사용입니다. 해양 친 해양 친구들이 아파요.